서클이라 치니까. 이거 편집이 된 거야? 아니면 계속 자, 잠깐만.
네, 보고 싶은 얼굴. 저 좀 봐주세요.
여기서 네. 이제 음악을 중간에 끊어야 되니까. 자, 여기 여기까지 끊을 때는 멘트하고 노래 바꾸는 음악을 보여줘. 그 사인을 줘야 되니까 여기서 막 찾아. 그치? 엠씨, 엠씨가 해주든지. 이건 우리가 편집된 음악이 아니니까. 어, 엠씨가 끊어줘야 되겠다.
노래 그 후렴 부분에 속도를 좀 네, 아니, 약간 좀 잘랐어.
서클 시작을 뒤부터.
그러니까 앞쪽이 좀 잘라 나가고.
아, 뒤부터 시작하자고. 하이라이트 부분 보여주려고. 아니, 그 이따가 맞춰봐. 지금. 아니, 지금 해본데. 또.
자, 뒤로 밀어서 뒤부터 시작하자고.
해줘야 돼.
자, 여기서 끊고. 자, 또, 또 다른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른 건 끈적한 거 하나 할까?
끈적, 끈적한 거.
아, 끈적한.
세뇨리따 한번 들어보세요.
어, 언니. 신영 언니 괜찮아. 눈빛, 눈빛. 눈빛. 자, 준비. 자, 자, 어, 우와, 이리 오자. 이리 오자. 이리 오자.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리로. 잡아먹듯이. 잡아먹, 잡아먹. 아, 아, 저 제가 잡아먹겠어요. 네.
노래하러 나왔다가 딴 거만 하고 들어갈래요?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하나, 둘. 자, 민혜경의 보고 싶은 얼굴.
민혜경의 보고 싶은 얼굴.
자, one, two.
여기까지. 음악은 괜찮죠? 아, 아니, 주가 랄랄라 랄랄라 할 때 끊을 거예요.
랄라.
나는 아니면, 아니면 랄랄하면 여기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해줄게요, 음악. 아, 알았어요. 자, 다음 나오세요. 자, 딱 쓰세요. 이
자, 차렷 인사. 제주도를 접 제주도를 접수하러 왔다.
마이크, 마이크.
제주도청에서 온 불량남길입니다.
그 얘기를 할 거야? 아니면 우리 어, 그때 얘기한 대로 우리 행정고시 패스하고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나온 누구더라? 사모가 어, 이따가 내가 알려줄 테니까 그걸 해야지 사람들이 알지. 제주도 뭐 그, 그리고 다 찢어질 거 아니에요. 수습 끝나면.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잠깐 소개할 때 하는 얘기였어. 일단 일단 멘트 다시 짤게요.
이렇게
근데 앞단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한번 맞춰보고 모르면 얘기했어. 자, 버스 안에서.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자, 버스 안에서.
때마이나, 때마이나. 하나, 둘, 셋, 넷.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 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내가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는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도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주는 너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아니, 이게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어?
더 가야 된다고.
댄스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래, 어디, 그러면,
계속 더 가야 돼.
아, <clears throat>
어, 처음에는 이렇게 하면 지금 잘 갔고, 처음에는,
처음에도 근데 박자가
그러면,
아니, 처음에 이대로 갔으면 좋겠어.
한 박자 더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어, 거기다.
아, 이거를 한 뺄까요? 그냥 버스 안에서부터 그냥 할까요? 앞에를 빼고.
편한데 그녀를부터 나와요. 지금 좋았어.
그러니까 그
제가 doubling을 할게요.
됐어? 그냥 계속 한번 가보자고. 앞에 게 뭐가 하나 빠졌대. 인트로 때, 인트로 때. 인트로 때.
잘라서, 잘라서. 잘라서.
우리가 긴 거는 전주들이 다 잘리거든.
여기는 오진하게 없어. 시간
지금 좋았어, 지금 좋았어. 안무를 맞췄으니까 앞에 그걸 못 해주나 지금?
지금 앨범을 내.
지금 좋았어, 근데.
일단 해, 일단 해보고, 해보고, 만약에 정 이상하다 그러면 다시 바꿔줄 테니까.
그럼 저희
일단 노래는 더 가는 걸로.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막
자, 버스 안에서.
한번 더 쭉 찍어봐봐. 어?
글쎄, 앞에 들 그걸 해주면 준비가 된다 이거지.
빰빰빰빰빰빰빰빰 이거부터 들어봐봐.
자, 들어봐. 잠깐만.
담배 피면 안 돼요, 여기서?
네.
안 돼?
이게 준비 과정이야.
저 끝으로 가셔서 피세요.
예, 괜찮을까요, 저기?
네, 저 끝에 가서 피세요.
그래.
뭐, 자, 자, 한번, 아, 오케이. 그거 해줄게. 그냥 서로가 그거 해줘.
감사합니다.
너무 그거 줘.
한번 긁을 긁을 거예요.
자.
자, 노래는 버스 안에서.
오, 빵. 갈게. D minor, one, two.
어, 내려가서 짜요. 내려가서 짜. <laughs> 자, 다음 분 나오세요.
제주 대표에서 전국 대표가 되고 싶은 제주의 일, 이 이윤주입니다.
자, 유엔아이.
자, 그래 일단 악보대로 해볼게. 키 보고. 자, one, two, three.
예, 예. Oh, mama. Come on, 대박. 예, 예. 근데 키가 낮, 키가 낮아요.
키가 낮대. 키가 낮대. 키가.
키가 낮아요.
D 마이너로 하고, D 마이너로 하고.
디엠, 디엠으로?
때마이나야, 때마이나.
있어요, 있어요. 할 건데 그
내 소리가 유아이.
다음 나오면 다음 소절 다음 소절 듣고 노래 들어가기 마지막 네 소절 다. 아, 다.
디엠, 디엠.
자, 한개 올리고.
디엠이야. <laughs> 다이렉트 메시지를 좀, 좀 줘.
누가 디엠이라고 했어?
<laughs> D 마이너, D 마이너.
자, 아니 그냥 음악 들으면 돼. 그 음악 들으면 음악. 자, one, two, three.
예, 예. Oh, mama. Come on, 대박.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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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생각해 now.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사람이 안 돼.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말. 우리 중 하나 먼저 얘기해야 돼. 이거 이제 그만 가고 싶은 하루고 그냥 넘어가는 의미 없어. 내 하루가 의미 없어. 일 초도 웃을 일 없어. 너는 자신이 없어. 오늘은 내가 말할래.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 하던 말 다 네 맘대로 해. 매번 지겨도록 반복되는 everyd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빨랐어? 템포?
이건 좋은데 이제 앞에 템포가 너무 어
템포? 템포? 빨라다고?
앞에가 너무 빨라서 혀가 안 돌아가. <laughs>
한 번만 다시.
어 다시 다시 여기서. 어 마이크 들고 올래. 같이 할 거야. 노래 한 번만 잠깐만. 어.
둘, 셋, 넷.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네 끌리네
오케이, 됐어요. 됐어. 아, 여기서 올리면 돼.
끌리네.
<laughs> 여기서 이제 같이 놀아주고 끝나고 인터뷰 하나 좀 잠깐. 자, 아모르 파티 한번 올려. 어, 노래 그냥 자기들 아모르 파티 올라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순서는 그냥 이대로 가.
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자, 아모르 파티 다시 한번 해볼게.
네.
아니, 나네 뭐 하고 나서 음악을 아까 노래를 아까 제대로 못 맞췄어.
네. 아, 네네네네.
노래를 아까 뭐 결혼은 법으로, 연애는 밀수 결혼 쭉 가보자.
거기까지?
아니, 그러니까 노래를 한번 해보자.
아,
숨 차면 그 전에 끊을 테니까.
아까 우리 끝까지 했나?
아, 네네.
안 했나?
안 했어 아까 숨 차다고.
자, 악보 들어갈게.
노래가 맞춰.
네. 네.
둘, 둘, 셋, 넷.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비극이 세상에 꾸미며 사는 사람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안 되겠다. 모술 파티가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 아, 그래, 아모르 파티.
원래 노래야, 노래.
어. 자, 모술 계속 이제 아까 이거 못해서 내가 맞춰본 건데 또 못 맞히잖아.
모습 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다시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끊느냐 더 가느냐야 지금. 못하면 땡이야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그, 그 아모르 파티 이 부분만 다시 한번 할까요? 그 앞부분만.
그러니까 앞에서 끊어 아니 가는 거야? 겨...
가는데 그 아까 아모르 파티 할 부분은 모스로 파티라고 거기 조용하고 이, 이 절로 그냥 들어갈게요.
빠밤 빠빠밤.
다음이 노래란 말이야, 노래.
그, 그 부분을 바로 노래 들어갈게요.
노래를 가야 돼.
자, 둘, 셋, 넷.
모습 파리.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에 사사사사 말해 뭐해. 쏘아 상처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기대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만나다 한 번의 인생아 가면은 필수 가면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을 이별을 감당해 다가온 사랑 두렵지 않아. 못을 못하게.
이 노래는 조금 기니까 중간에 어느 정도에서 끝까지 안 가도 그 노래 불러주면 돼. 자리 한번
쉬면 안 되겠다. 이따가 상황 봐서.